요번에 저희가 먹어볼 거는 어마어마하죠. 너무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. 송주불냉면 아시죠?
아, 진짜 유명해서 먹어보고 싶었어.
요즘이 어떤 계절입니까? 요즘이 송주불냉면 먹기 딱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. 사실 요거는 겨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시켜 드셔서 맵기도 매운데 맛이 있어가지고 저 언니네 집 있는 동안 내내 먹었던 것 같아요. 특히 저 소스가 진짜 맛있거든요.
음. 아, 진짜?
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송주 불냉면이랑 그리고 만두, 오열 만두예요. 참 예쁘죠?
어, 엄청 찡찡 울고 있어.
찡찡 울고 있어요. 찡찡 울지 마. 오열 정수리 땀구멍까지 열리는 매운맛이라고 하네요. 한번 저희가 네, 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구성은 요거랑 그리고 요거랑 육수랑 또 매운 양념장 띵! 일단 넣을게요. 자, 이대로 바로 이제 가자마자 풀면서 사십 초, 사십 초야.
아이고, 조심 조심.
여러분 도착했습니다.
어딜 갔었죠, 저희가? <laughs>
<laughs> 자, 저희가 지금 여기 식구들과 나눠 먹으려고 이렇게 배분해 놓은 상태고, 그 사이에 저희 오열 만두가 지금 익었어요.
오열만두.
이거는 저희가 전자레인지 몇 분 돌리셨죠?
와우, 십 분.
전자레인지에 십 분 정도 돌리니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잘 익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얼마나 매운지 한번 같이 콜라보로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약간 양념장을 진짜 조금만 넣었어요. 간만 이제 나오게 육수에.
소스 한번 찍어 먹어봐요.
음, 소스 한번 드셔보실래요? 찍어서?
예.
<laughs> 별로 안 매워.
음. 아, 뭐 하나도 안 맵다. 뭐지? 고추 맛.
그치?
응.
고추, 빨간 고추 맛.
응.
할머니가 해주시는 맛.
응. 에이, 쫄았다. 하도 맵다 해가지고.
이거? 안 매워.
응. 막 인터넷에서 엄청 맵다고.
아깝게 더 매워요.
어, 진짜.
근데 맛있어. 그래서 요것만 많이 요리에다가 첨가해서 많이 드시더라고요.
응.
<laughs> 기침 소리가. 음, 음. 아, 넌 물냉면 더 먹었어?
응.
음. 저는 일단 면에 합격점을 주고 싶은 게 뭐냐면 면이 맛있어.
음.
면이 되게 쫀득쫀득하고 불지도 않고, 솔직히 저희가 좀 오래 끓였거든요. 근데 막 다 퍼지지도 않고 식감이 되게 좋네요. 다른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비빔면 이런 거랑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.
음.
음, 드셔보세요.
맛있어. 그리고 약간 그런 맛이다? 계란 살짝 푼 것 같은 맛.
음!
응, 응,
계란을?
담백해 되게 면만 먹어도.
응.
그러니까 면에 간이 배 있어요.
맛있다.
음. 음. 비빔면은 많이 먹어봐.
스네 인상이야? <laughs> 인상 너무 쓰는데? <laughs> 거의 어, 환불 원정대.
음,
그치? 비빔면 어떻냐면 왜 고춧가루 장, 그러니까 고추장, 왜 시골 고추장들 고추장 먹어보면은 고춧가루 느낌 나잖아요. 약간 질벅하니 퍽퍽하니 그런 맛이에요.
음, 음,
약간 날것, 날것의 맛?
음.
그냥 불닭볶음면보다 안 매운 것 같아. 괜찮아요? 은지 씨?
네. 응. 안 매워요. 맛있어요.
<laughs>
근데 맵, 맵, 좀 맵긴 매워.
아, 진짜?
응.
육수 먹어볼게요. 아, 겁나 짜.
아, 진짜?
<laughs> 먹어봐.
어, 어, 진짜.
어, 짜짜.
그렇.
요거 이 육수는 그냥 말 그대로 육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약간 좀 여기다가 육수가 좀 짜요, 솔직히. 그래서 저도 아까 이렇게 배분할 때 육수 조금 넣고 이렇게 가득 채우지 않았거든요. 그리고 육수를 마신, 마시려면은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? 좀 물이나 아니면 이런 양념장 좀 첨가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육수만 먹었을 때는 뭐 육수가 맛있진 않아요. 이걸 찍으면 되지.
짜잔. 와우. 비주얼이 미쳤는데? 우리 치즈도 한번
와, 김치만두야?
그런 것 같아요.
여기 같이 들어있는 울지마 치즈.
한번 먹어볼까요?
만져보. 아, 뜨거. 아, 뜨거.
오늘 안에 먹을 수 있을 것인가?
음. 단데?
달다. 하나도 안 매워.
그러니까 이거 이 맛도 아니고.
고추장 맛.
소세지 맛이야. 응, 피카츄 맛?
<laughs> 응.
응,
<laughs> 뜨거워, 그냥.
응.
한번 드셔볼까요? 어. 뭐 어떤 음?
제가 치즈소스 찍어 먹어볼게요.
응.
맛있어? 아, 짠데 더 짠 거 아니야?
음. 단데 더 달아.
음,
약간 치킨.
치킨, 치킨 소스 같지?
음, 음,
김치만두인 줄 알았는데 빨간 고기만두.
음,
그렇게 막 제가 청주 미친만두 먹어봤거든요?
음, 음, 음,
음, 근데 청주 미친만두가 훨씬 매워요. 예뻐. 아, 그러니까 면이 이상한 게 그렇게 막 불지 않는 것 같지 않아요?
음.
왜냐면 퍼지지 않지, 면이. 삼십 초만 데쳐서 그런가?
딱 적당 시간을 지키세요, 여러분.
이거 오래됐는데도, 오래됐는데도 지금 괜찮아. 면이 탱탱해.
난 매운데.
진짜요? 매워요? <laughs> 음,
음, 음, 음, 음, 음,
좀 늘었는데,
만두는 하나도 안 맵고요.
음,
음,
만두는 진짜 하나도 안 매워요. 그냥 한국, 한국 그냥 김치만두가 더 매울 것 같은
그냥 일반 만두 같아. 음, 맞아, 맞아, 맞아.
음, 음.
그런 느낌인데 소스는 좀 매운 고추장?
음, 음.
그런 맛이고.
어, 갑자기 뒤늦게 오는데, 갑자기.
어, 저도 갑자기 오는데요? <laughs>
<laughs> 어, 갑자기 오는데? 이거 먹어봐.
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매운맛인 거지.
이건 매워.
약간
음,
어, 어.
계속 지속되는.
처음에 안 맵고
음,
음, 잔잔바리하게.
음.
그리고 아까 먹은 이제 거 같은 경우에는 확 갑자기 끝나, 매운맛이. 어, 아까 매운 거 먹었었지?
어,
이렇게 끝났는데 요거는 갑자기 이제 슬슬 오네.
슬금슬금.
직원분 한 분이 땀을 엄청 흘리고 계세요, 지금. <laughs>
허공을 바라보고 계시면서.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좀 매운 걸 쉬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그러니까 오네요.
음.
약간 기침도 하고
근- 그래도 근데 송주 불냉면은 좀 귀여웠다.
귀여웠다. 사실 이런 거 또 제가 누누이 아까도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추천해 주시고 또 이렇게 많이 많이 매운 거 리뷰 한번 해볼 테니까요. 자, 구독과 좋아요까지
알람 설정.
부탁해!
바이.